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 묵상. 오늘 2월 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잠언 마지막 장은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31장 읽고 묵상합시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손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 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이 31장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르무엘 왕이 받은 잠언과 히브리어 알파벳을 두음으로 삼고 시 형식으로 쭉 써내려간 그런 잠언, 주제는 현숙한 여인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크게 보면 두 가지 잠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1절 보니까 르무엘 왕의 잠언은 그의 어머니가 남긴 교훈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스라엘과 유다의 역사에서 르무엘이라고 하는 왕은 없죠. 아마도 아라비아를 중심으로 중근동에서 전해져 온 지혜 전통, 그 중에서도 왕도에 관한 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어머니가 남긴 교훈, 이게 맛사인데 그 이스마엘의 자손 중에 맛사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도 연결시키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긴 있습니다. 아무튼 이 르무엘 왕의 잠언은 세 가지 정도의 교훈으로 되어 있죠. 첫째는 여자를 탐하지 말라 하는 거죠. 3절 보니까 여자에게 너의 힘을 쓰지 말아라. 여자는 임금도 망하게 할 수 있으니 여자에게 너의 길을 맡기지 말아라. 그랬어요. 공동 번역을 보니까 네 기력을 여자에게 쏟지 마라. 임금도 그리 되면 망한다. 그랬습니다. 창조의 질서로 보면 남자와 여자는 배필 곧 동반자죠. 쾌락을 탐하고 소유하고 지배하는 대상으로 삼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듯 합니다. 둘째는 술을 탐하지 말라는 교훈이 나오죠. 4절 5절입니다. 르무엘아, 임금에게 적합하지 않은 일이 있다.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임금에게 적합한 일이 아니다. 독주를 좋아하는 것은 통치자들에게 적합한 일이 아니다. 5절 중요하죠. 술을 마시면 법을 잊어버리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판결을 불리하게 내릴까 두렵다 하는 겁니다. 사람이 술을 즐기면 어느새 술이 사람의 정신을 먹어버리게 된다 하는 얘기들 하죠. 그걸 경계하는 것이지요. 왕이 술독이 돼버리면 음주운전하는 운전자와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술이 유용할 때는 따로 있다고 6절 7절이 말해줍니다. 독한 술은 죽겠다 하는 사람에게 주고 포도주는 마음이 아픈 사람에게 주어라. 그가 그것을 마시고 자기의 가난을 잊을 것이고 자기의 고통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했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말을 조심하라 하는 거죠. 그런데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보다 어느 때에 해야 되느냐를 얘기해 주는데 힘없는 이들을 위해서 공정하고 자비롭게 말하는 왕이 되라 합니다. 8절 9절 보세요. 너는 벙어리처럼 할 말을 못하는 사람과 더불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의 송사를 변호하여 입을 열어라. 너는 공의로운 재판을 하고 입을 열어 억눌린 사람과 궁핍한 사람들의 판결을 바로 하여라 했습니다.
공자가 군자를 논하면서 군자 삼변이라는 말을 했어요. 세 가지 모습이라는 뜻일 텐데요. 멀리서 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 다가가면 따뜻하고 말을 들어보면 합리적인 사람이 군자다 하는 거죠. 이 논어의 옹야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인격과 말이 그만큼 조화로워야 한다 하는 뜻으로도 생각할 수 있죠. 공자가 말하는 군자는 베드로가 말하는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과 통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따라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입을 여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요절은 현숙한 여인에 관한 히브리 알파벳 그 시 형식의 잠언 부분에서 사실 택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요절을 읽지 않았죠. 30절, 31절이 오늘 요절입니다. 읽어봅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는다. 아내가, 그녀가 손수 거둔 결실은 아내에게, 그녀에게 돌려라 하고 나옵니다. 오카 마사하루의 오직 한 길로라는 책에서 요약한 글을 아침 큐티에 넣어드렸죠. 오카 마사하루 목사님의 사모님의 임종 관련한 글입니다. 오카 마사하루 목사님은 일본인 중에도 드물게 전쟁과 폭력의 가해자, 일본의 죄책을 고백하면서 이를 알리는 평화 자료관을 여신 분이세요. 나가사키에 있는 그 자료관을 오카 목사님의 뜻에 동조하는 평화운동가들이 자원봉사자로 지키고 있습니다. 3년 만에 오늘 중등부 아이들이 그 나가사키 평화 기행을 갑니다. 가면 평화자료관에 꼭 들리게 되죠. 또 다음 주에는 고등부가 갑니다. 고등부는 원래 블라디보스톡으로 갔었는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로 그 러시아를 가기가 어려우니까 이번에 고등부도 고쿠라 나가사키를 갑니다. 그 학년들이 이 코로나 와중에 중등부 때 일본을 못 갔던 그런 학년들이라 이번에 마침 가게 됐어요. 어쨌든 이 평화자료관에 들리게 되면 피해자 입장에서 일본 정부가 세운 평화박물관도 가게 될 터인데 잘 비교하면서 볼 수가 있을 거고, 기독교인으로서 그 사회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도전을 받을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출발하는 우리 중등부, 또 다음 주 가는 고등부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이야기가 길었는데요. 이제 오카 마사루 목사님의 책 오직 한 길로에 나오는 그 사모님의 임종 관련한 글을 한번 아침 큐티에 나오는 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일동은 내 주를 가까이를 불렀고 기시 교장은 주님, 이 젊은 생명을 받아주소서라고 기도를 올렸다. 아내는 친했던 사람들의 기도에 둘러싸여 조용히 하늘로 올라갔다. 나는 검소한 환자복을 입은 아내를 눈물을 흘리며 계속해서 바라보았다. 물질적으로 윤택하지 못했지만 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한 그녀는 필시 하늘나라에서 주님이 주시는 큰 위로를 받고 있으리라고 확신했다. 조금 생략하고요. 아내의 장례식 날, 나는 신앙 선배인 K 부인이 보낸 조전을 받았다. 고요히 에녹처럼 부르심을 받은 그대 영혼이여 편히 잠드소서. K 부인은 아내의 순종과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칭찬했다 하는 글입니다. 어찌됐든 한 사람의 인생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칭찬과 함께 추모할 수 있으면 그 삶은 지혜로운 삶, 현숙한 삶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으로 살고 죽는다는 게 얼마나 복되고 귀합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남은 여생의 일을 소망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기회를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면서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칭찬받는 성도의 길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솔튼의 삶을 사모하면서 또 아침에 주님의 말씀에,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모든 아침 가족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